악보여가지고 칼림바 버전이라고 저희가 썼잖아요. 여기를 더블 클릭해가지고 커서를 어, 놓으신 다음에 우쿨렐레로 이제 바꿔주시면은 되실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우쿨렐레 버전 봄사랑 벚꽃 말고, 그리고 여기 네모 안에를 클릭을 해주셔서 요걸 밑으로 막 이렇게 내려가지고, 아니면은 쑥 올릴까? 쑥, 쑥 올리면은 어, 이렇게 한 페이지에 조금 할 수가 있네요. 어, 얘 홀수 페이지 여백을 조금, 여기 여백이 조금 많, 많아가지고 요거를 조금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. 빈 곳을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면은 페이지 설정, 여기 이쪽 홀수 페이지 여백이랑 짝수 페이지 여백을 어, 수정을 해줄 건데요. 한 페이지로 지금 만들 거니까 홀수 페이지만 수정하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를 조금 이렇게 내려주세요. 저 그냥 영으로 할게요. 일로 할까? 하면은 해서 적용을 하면은 악보가 이렇게 내려가요. 아까보다 네, 많이 내려갔죠. 이렇게. 그리고 칼림바 우쿨렐레 요것도 한번 다 지워줄게요. 그러면 악보가 더 넓어지거든요. 그냥 클릭하셔서 delete, 클릭하셔서 delete. 악보 넓어졌죠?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밑에 칼, 구 클릭하면은 여기가 악보가 조금 더 이렇게 넓어졌습니다. 그럼 더 보기가 쉬우니까 이렇게 해주셔서 저장 꼭 눌러주시고 <laughs> 저장 눌러주시면 이렇게 우쿨렐레 악보까지 완성이 됐습니다.